지금 서울에서 집을 사려면 월급 십사 년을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십사 년입니다. 연애하고 결혼하고 아이가 초등학교 들어가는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커피 한 잔도 여행 한 번도 전세 보증금도 없이 모조리 저축해야 겨우 내 집이 생기는 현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도 생애 최초로 집을 사는 사람은 오히려 늘고 있다는 겁니다. 왜일까요? 집값은 다시 오르고 대출 규제는 더 강해졌고 사람들은 지금 안 사면 평생 못 산다는 불안감에 다시 시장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불안 속에서 살아가는 청년, 신혼부부, 그리고 무주택자 여러분에게 현실적이면서도 조금은 따뜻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정부가 대출 규제를 강화하면서 서울, 경기 대부분이 규제 지역으로 묶였고 실수요자의 대출 여력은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그런데도 생애 최초 매수자는 사 년 이래 최대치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불안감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장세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안 사면 못 산다는 심리가 청년층을 다시 시장으로 밀어넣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런 시장일수록 무주택자에게는 더 차분한 전략이 필요합니다. 조급하게 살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너무 미루지도 말아야 합니다. 내 집 마련은 언젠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준비된 사람의 기회를 잡는 순간이 찾아오니까요. 하지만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기회는 오지 않습니다. 지금 상승은 공포가 만든 단기적인 흔들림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해서 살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떨어지면 사야지, 나중에 돈 모으면 사야지, 그런 막연한 마음으로 세월을 보내다 보면 내 소득은 그대로인데 집값은 더 멀어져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타이밍을 기다리는 시기가 아니라 내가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대출 규제는 강해졌지만 청년, 신혼, 생애 최초는 여전히 가장 많은 지원을 받는 계층입니다. 보금자리론과 같은 정책대출, 생애 최초 대출, 청약 중에서는 신혼부부 특별공급 등 다양한 혜택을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내 집 마련의 첫 단계를 시작한 겁니다. 생애 최초 대출과 신혼부부 특별공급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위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관심 지역의 시세 변화를 꾸준히 관찰하면서 참고가 될 만한 지역의 시세까지 같이 보세요. 내가 사고 싶은 집의 시세와 인근 단지의 시세, 조금 더 비싼 단지와 조금 더 저렴한 단지의 시세, 그리고 대장 아파트의 시세를 관찰하면서 가격 변화와 가격 차이에 대해서 끊임없이 생각하다 보면 많은 인사이트를 얻게 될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정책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 귀를 기울이고 집값에 영향이 큰 유동성과 아파트 공급량을 꾸준히 확인하세요. 아파트 공급량은 아실과 같은 부동산 앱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누구도 시장의 바닥 고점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월 상한액, 나의 직장, 가족 계획, 생활 패턴, 이 모든 것들은 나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준에 맞는 집이 나타날 때 그게 바로 여러분의 타이밍입니다. 지금 시장은 불안, 규제, 공급 부족이 섞이며 실수요자에게는 가장 힘든 시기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 조급하게 사지 마세요. 하지만 절대 미루지도 마세요. 내 집 마련은 기회가 올 때 하는 게 아니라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은 내가 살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시기이고 준비된 사람만이 시장이 흔들릴 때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고민, 지금 여러분이 쌓고 있는 준비, 이 모든 것들이 언젠가 여러분만의 집 한 채를 만들어 줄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집을 향한 여정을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